에이서 G three 오칠이 모델 침수 건입니다. 어, 수리 시간이 좀 걸렸고요. 그 고객님께서 뭐 사-, 노트북에 그 맥주를 쏟으셔가지고 본인이 직접 세척까지 했습니다. 세척까지 했고 지금 한번 수리를 마친 것 같은데요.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문제가 있었던 부분은 우측의 대부 피씨비를 보시면 그 이쪽 부분에 피제이 사공사라는 부분이 점퍼가 하나 가 있습니다. 이게 십구 볼트 단이 지금 패턴이 아예 날라가, 어, 손상이 됐던 상태고, 그 문제가 됐던 부분은 왼쪽 회로도로 보게 되면 십구 볼트를 받아서 십구 볼트를 받아서 출력 전압이 오 볼트 어레이즈 전압 만들어주는 아이씨입니다. 문제는 나머지 분, 나머지 패턴 저항, 저항이, 저항이나 콘덴서 쪽은 지금 패턴을 다시 이렇게 살려가지고 다시 붙여드렸고요. 다시 새 걸로 붙여드렸고, 일단 뭐 붙일 수 있는 손상, 그 손상이 돼서 패턴 날라간 것들은 대개를 보고 이렇게 붙여드렸습니다. 붙여드렸고, 저항도 뭐 날라가고 뭐 세척하면서 일단 부식이 되면서 이제 순간적으로 전압이 계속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보드가 계속 전기를 뭐 잡아먹고 있으니까 이제 손상이 되는 거죠. 이렇게 또 저항 날라간 것도 다시 붙여드렸고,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지금 문제가 됐던 부분은 이쪽 기판에 십구 볼트 형성되는 부분인데, 여기서 이제 패턴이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손상이 됐고, 입력을 받아서 그 이엔엘디오 오 볼트 enable 전압, 이게 아이오 칩에서 나오는 신호거든요. 이 enable 전압 받으면 발진을 해서 이 코일까지 넘겨주고, 코일에서 오 볼트를 만들어주는 구조인데, 요쪽이 지금 손상이 됐습니다. 그래서 한번 스코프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. 일단 power supply 연결하게 되면 지금 암페어는 영 점 영오 갔다가 지금 머물러 있는 상태고, 보겠습니다.
쪽이 지금 패턴 쪽에 연결된 부분에 보면 저기 네, 스코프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십구 볼트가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. 이 십구 볼트는 이제 전원 아답터 연결하면 차저 아이씨에서 이제 P 플러스 전압으로 만들어주는 전압이고, 보드 뒷면에 보시게 되면 교체를 했는데 피유 사십이라는 아이씨고요. 여기까지 십구 볼트가 안 넘은 상태고, 왼쪽에 있는 유아이씨는 십구 볼트가 이제 넘어왔었고, 그 아이오 칩에서 신호가, enable 신호가 들어와서 아이오 칩은 문제가 없다 생각 판단이 들어서 체크를 해봤는데 이쪽에 쇼트가 걸려서 아이씨가 교체를 했고, 지금은 십구 볼트를 인입하니까 이제 쇼트가 걸려서 작동 안 했고 교체를 했고요. 십구 볼트 들어왔습니다. 들어오고 키보드에서 전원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. 키보드 쪽에서 네, 키보드 스코프 보시면 네, 이 볼트가 이제 삼 볼트 스위치 전압이거든요. 이게 이제 키보드에 들어있는 삼 볼트 라인이고, 이걸 쇼트를 시켜주면 이제 암페어가 이제 이렇게 일 점 사 암페어까지 올라가고요. 지금 이제 방열판을 안 달았기 때문에 이제 꺼-, 일정 부분 올라가다 꺼질 거예요. 열 때문에 꺼지고, 씨피유 쪽에 한번 보겠습니다. 씨피유 쪽 파형도 잘 나오는지 하게 되면 코어 쪽에 이제 발진 파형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열이, 열 때문에 바로 꺼지는 거고, 일단 이제 전반적으로 다행인 거는 대부분 침수가 되면 전원관리칩이 그 쇼트가 나면서 나가는데, 전원관리칩은 네, 문제가 없었고요. 이 십구 볼트 라인에 회로도를 보게 되면 십구 볼트 라인이 단선됐고, 단선이 되면서 에스와이 팔이팔육이라는 요 step-down 아이씨가 쇼트를 일으켰고, 오 볼트를 그냥 못 만들어져서, 오 볼트를 못 만들었다는 얘기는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여기서 계통도를 보게 되면 이씨 원, 그러니까 십구 볼트 물려 있겠죠. 이렇게 이씨 원, 아이오 칩에서 이씨 원을 보내주면 오 볼트를 만들어주고, 다시 오 볼트가 이엠 오이공구라는 아이씨로 들어가서 오 브이에스 전압으로 만들어주고, 이 오 볼트는 다시 그 유에스비 쪽 관련된 전압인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만들어주고, 이 오 브이에스 전압은 브이디디에이, 에이치디디, 뭐 팬, 뭐 에이치디엠아이까지 요 부분이 손상이 됐던 부분입니다. 그래서 수리를 지금 마친 것 같고요. 근데 정상적으로 한번 조립을 해서 이상이 잘 화면이 잘 나오는지, 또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지 한번 봐야겠죠. 이상 이스, 음, 에이서 노트북 침수, 그 노트북의 메인 쪽에 그 침수 맥주가 들어가서 십구 볼트 라인이 손상되고 오 볼트 라인 아이씨가 쇼트를 일으켜서 교체했고, 전 정상적으로 지금 수리를 마친 에이서 노트북 수리 내용입니다.